토론에 나온 <laughs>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
백분 토론.
백분토론.
안녕하세요. 백분 토론회 아니고요. <laughs> 오늘은 저희가 MBTI 탐구를 한번 해볼 거예요. 각자 검사한 내용을 저만 알고 있어요. 제가 이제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떨려.
일단 저부터. 저는 INFP, 인프피예요. 인프피는 외교형에 속하고 잔다르크형이라고도 하고 열정적인 중재자형이라고도 합니다. 약 5%의 인구수를 갖고 있고요. 이상적인 세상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INFP는 일단 성격 이론에 관심이 많아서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한대요. 그래서 MBTI 이런 글 치면 INFP에 대한 글이 되게 많은 게 INFP들이 이런 걸 좋아해서 자기들이 막 올리는 거야. 이거에 대한 자료도 되게 많고 되게 볼 게 많은 거지.
적극적이구나.
장점, 공감 능력이 뛰어납니다.
음,
맞아요.
인정, 인정.
맞아요. 그리고 감수성이 풍부하고 배려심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창조적이고 예술적인 아이디어를 잘 생각해낸다고 해요.
저 우리 감독님이죠.
맞아.
그리고 단점, 돈 개념이 없어요. 이거 돈 쓰는데 합리화를 되게 잘하고 돈을 막 펑펑 쓴다고 해요. 근데 제가 실제로도 그렇거든요. 그리고 멀티 안 되고 연락 귀찮아하고 안일십을 잘한다고 합니다.
어, 어, 뭐 핸드폰 무음.
맞아.
무음.
맞아.
전화가 안 돼.
아니, 핸드폰을 잃어버려 찾을 수가 없어.
옛날에는 진짜 이거 카톡이 와도 안 읽었거든요. 내가 읽고 싶을 때 읽었는데 이거는 진짜 완전 고쳤어. 이제 카톡 오면 바로바로 대답하고 전화도 오면 바로바로 받아요. 단지 무음일 뿐이라는 거. 그리고 이제 INFP 연예인들이 누가 있냐? 일단 크러쉬 씨, 그리고 아이유 씨, 현주가 좋아하는 백예린 씨, 그리고 레드벨벳의 조이 씨랑 예리 씨, 그리고 에이프릴 나은 씨, 우주소녀 설아 씨, BTS의 정국 씨, 그리고 샤이니 태민 씨, 갓세븐 유겸 씨 등으로 INFP는 진짜 연예인들이 엄청 많았어요.
음.
훌륭하신 분들이 많아요.
다재다능한 연예인분이 많으시네요.
그래요, 그렇네요.
자, 다음 경아는 ISFJ, 관리자형, 용감한 수호자형, 임금 뒤편의 권력형이 나왔어요. 근데 슬픈 게 뭐냐면 저 빼고 얘네 세 명이 다 똑같은 타입이 나왔습니다.
어?
<laughs> 진짜? 지금 우리 셋이 다 이프제라고?
이건 제 소외감이 느껴지시나요?
아, 근데 저 할 말 있어요. 근데 너무 슬퍼하시지 않아도 되는 게 제가 이게 한두 달 전에 그때 했을 때는 제가 이게 나왔어요.
네.
대박!
너도?
저도요.
제가 저 한 달 전, 두 달 전에 했을 때 잔다르크 형이 계속 나왔어요.
잔다르크 형 나왔어, 나도. 어, 야, 나 무서워, 진짜로.
<laughs> 너무 무섭다 이거.
내가 선호하는 방식이 달라질 때마다 조금씩 바뀐대요.
음, 대박이다.
이거는 바뀔 수 있다.
너무 소름 돋는다.
이프제는 약 14%의 인구수를 갖고 있어 좀 많은 편이에요. 얘네들은 소중한 이들을 수호하는데 심혈을 기울이는 헌신적인 사람들이에요. 타인의 감정 변화에 주의를 기울이는 성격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차분하고 헌신적이며 인내심이 강한 편이라고 해요.
너 괜찮니?
<laughs>
괜찮아. 아, 미연이 어떡하냐?
괜찮아? 근데 우리 미연이 감정
미연이 괜찮아?
미연이 감정
어떨까?
미연이 감정
어떨까?
감정 어떨게?
어떡해?
그리고 외로움을 많이 타는데 또 많은 사람들이랑 있는 건 싫다고 해요.
너무 공감돼요. 저는 많은 사람들이랑 있으면 에너지를 좀 뺏기는 느낌이 있어서 근데 혼자 있으면 너무 외로워해요.
근데 저거 진짜 난 계속 근데 너는 되게 맞지?
너 아니, 저거는 완전 현주야.
오, 현주야.
저거는 완전 현주야.
근데 저는요, 외로움도 안 타고 없어요.
저도 외로움 없어요.
<laughs> 그리고 근데 많은 사람이 있는 것도 또 싫어요.
외로움이 없는데 맞아요.
그러니까 맞는 것도 있고 안 맞는 것도 있고 막 이런 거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단 장점! 다른 사람들의 말을 잘 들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표현력이 매우 풍부한 리액션의 장인이라고 해요.
<laughs> 현주, 현주.
단점은 자기 주장이 강한 데에 비해 표현이 적어서 속병을 많이 앓는다고 해요. 다들 속병 갖고 계세요?
많죠.
많대요.
저는 없는데요?
너희가 잘 모르는 거야. 너희도 모르게.
아니, 몰라요, 저는. <laughs> 모르는 게 약이다.
맞아.
그리고 보수적이며 새로운 변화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 저 한동안도 사파리 계속 했잖아요.
진짜 우리 셋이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변화를 싫어해.
맞아.
이프제는 그냥 이프제 이꼬르
어,
나인 걸로.
김현주 이렇게 되는 걸로.
현주.
이프제 연예인들. 일단 대표적으로 유재석 씨가 있어요. 그래서
성공했어.
이번 생은 됐어.
유느님.
이번 생은 됐어.
유재석 씨가 나와서 연예인 하면 안 되는 성격이라고 여러분들도 유튜브를 하고 계시지만 지금 자신과 싸우면서 하시고 있으신 거예요.
아.
아니, 우리 행복하게 추억 만들기 잘하고 있어요.
맞아. 그리고 최강창민 씨, 소녀시대의 태연 씨, 그리고 NCT의 도영 씨, 갓세븐의 진영 씨, 영재 씨, 그리고 있지의 예지.
음. 좋아, 좋아, 좋아. 음.
내가 생각했을 때는 앞에 미연이랑 맞는 그 똑같은 연예인에 비하면 조금 더 뭔가 차분하고 약간 내성적인 성향을 가진 연예인인 것 같아.
맞아.
저 연예인들은 약간 좀 안정돼 있는 그런 느낌?
차분함. 맞는 것 같아요. MBTI 유형별 궁합을 이제 볼 건데, 첫 번째, 우리끼리의 궁합이 어떨지 제가 조사를 해봤어요.
궁금해, 궁금해. 음,
그 표가 있어요. 5단계가 있거든요. 제일 좋은 건 이제 천생연분.
음,
그 다음 두 번째는 좋은 관계 가능. 그리고 세 번째는 반반. 그리고 네 번째는 그닥 잘 맞지는 않음. 그리고 다섯 번째는 최악입니다. 일단 이프제와 이프제끼리의 궁합은 어떨까요?
음.
어떨 것 같으세요?
좋은 관계 가능?
좋은 관계 가능?
왜냐면 다들 이타적이다 보니까.
난 반반.
반반. 정답은 좋은 관계 가능.
그렇지.
아,
그러면 이제 IFJ와 INFP와의 궁합은 어떨까요?
당신과 우리와의 관계?
나는 이것도 좋은 관계 가능일 것 같은데.
나는 반반.
반반. 정답은 최악의 궁합입니다. <laughs> 충격. 여러분 저 지금 소외감 느끼는 거 보이시죠?
너 많이 슬펐겠다 이거 하면서.
너 집에 갈래?
너 안 힘들었니?
왜냐면 우리는 약간 계획적인 유형의 사람인데 저 INFP는 약간 너무 우리가 보기에 계획적으로 살지도 않고 이상만 가득하고 게으르고 약간 이렇게 봐서 그런가?
아, 그치, 그치. 맞아. 게으름. 내향형인 건 똑같고 감정형인 것도 똑같은데 두 가지가 다른 거예요. 인식하는 방식이 너네는 감각적이고 이미 일어난 적이 있는 일을 초점을 많이 둔다고 나는 이제 N유형, 직관형이라서 미래를 추구하고 이상적이고.
경험 항상 보다.
자, 다음 나와 MBTI 천생연분인 연예인을 이제 알아볼 거예요. 네, INFP예요. INFP는 ENFJ 그리고 ENTJ, NFJ랑 NTJ 이렇게 천생연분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이 연예인들이 누가 있냐? 일단 ENFJ 연예인 볼게요.
울지마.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아.
울.
첫 번째는 BTS의 지민 씨.
치면 안 돼.
축하드립니다.
치워야 돼.
지민 씨 보고 계신가요?
본다면 톡톡 두드려주세요.
두 번 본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어쨌든
미안해.
계속 이제 엑소의 수호 씨와 찬열 씨, 그리고 강다니엘 씨, 갓세븐의 잭슨 씨, 그리고 세븐틴의 민규 씨, 조슈아 씨, 그리고 있지의 유나 씨, 리아 씨가 ENFJ 유형이라고 합니다. 훌륭하신 분들이 역시 많네요. 그 다음 이제 NTJ, NTJ 형은 샤이니 키씨, 지코 씨, 슈퍼주니어 이특 씨, 스윙스 씨, 그리고 티파니 씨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지민 씨 축하드려요.
네.
<laughs> IFJ와 천생연분인 연예인들을 알아볼 거예요.
다음!
일단 IFJ와 천생연분 유형은 ESTP, ESFP. 그래서 ETP, FP.
P.
아, 됐어. 일단 ETP 유형, 활동가형이고요. 첫 번째로 NCT의 재현님, 투바투 태연님, 그리고 BTOB의 정일훈님. 그리고 너무 없어서 트럼프 대통령 <laughs> 넣었어요. 트럼프 대통령. 그 다음 FP. 이분들은 사교형, 연예인 유형이에요. 이분들은 누가 있냐? 이제 배진영님, 그리고 하성운님, 그리고 위키미키의 도연님, 소녀시대의 수영님 이렇게 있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한번 만나요. <laughs> 잘 맞으니까.
자, 이렇게 나와 잘 맞는 연예인들을 알아봤고요. 이제 마지막이에요.
제일 궁금하죠.
저희가 다 남자친구가 있어요.
제일 궁금하죠.
남자친구가 있는데 이제 남자친구들한테 미리 검사를 해보라고 해서 제가 다 검사를 받았고요. 제 손에 이제 들려 있습니다.
결과지.
그 결과지가. 궁금하세요?
네!
자, 첫 번째.
약간 무서워 또.
저예요.
아, 너부터?
저는 인프피였고요.
네.
제 남자친구는 유형이 뭐였냐면 여러분들과 같은 이프제였어요.
최악이네, 최악이야.
입지 진짜 많다. 너 최악이잖아.
근데 약간 아니 근데 약간 나는 우린 잘 모르지만 약간 성향상
어떡하냐? 쟤 어떡하냐? 아까부터.
일단 아까 보셨다시피 인프피와 이프제의 궁합은 최악입니다.
최악.
최악입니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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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저는 지민 씨를 얻었기 때문에.
누구 맘대로.
귀 막아요, 오빠.
오빠, 진짜 울겠다.
오빠 기마가
야.
자, 현주는 유형이 이프제였고요.
네.
이제 현주의 남자친구분은 엔티피예요. 엔티피는 뜨거운 논쟁을 즐기는 변론가형으로 이제 발명가형에 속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분의 궁합은 어떻냐? 천생연분 땡, 잘 맞음 땡, 반반 땡, 그닥 잘 맞지 않음에 당첨되셨습니다.
아, 괜찮아. 우리 잘 맞아. 잘 맞아.
자, 그 다음 조인정 씨. 인정 씨의 유형도 이프제였고요. 이제 인정이의 남자친구분은 INTJ, 인티제입니다. 인티제는 용이 주도한 전략가형이고요. 과학자형에 속한다고 해요. 자, 이제 궁합은 다시 첫 번째부터. 천생연분 땡.
땡.
두 번째 잘 맞음 땡.
땡.
반반 땡.
정답. 어?
<laughs> 그닥 잘 맞지 않음 당첨!
아, 매우
그닥 잘 맞지 않다고.
그래, 그닥 잘 맞지 않아.
야 무섭다. 그래서 나는
뭘 잘 맞냐, 뭘. 그냥 만나는 거지. <laughs> 갑자기. 나 이프제 아니라니까요. <laughs> 부정. 나 자신 부정.
경아 씨는 똑같아요.
네.
이프제고요. 이제 경아의 남자친구분은 ENFP, NFP. 재기발랄한 활동가형이고 스파크형, 톡톡 튀는 스파크형이에요.
어.
맞는 것 같아.
되게 밝고 막 이렇게 깜찍한 스타일.
오, 진짜. 너무 맞아.
밝고
깜찍한 스타일인데 두 분의 이제 궁합은 좋은 땡!
좋은 관계.
1번 천생연분.
땡!
그저 그런가 보다. 최악이니?
최악이야 최악?
최악입니다.
야, 우리 괜찮았네.
잘 맞네, 우리.
잘 맞네.
오빠 잘 맞네, 우리.
체향 아니면 됐지.
근데 이거를 이미 저는 좀 예견을 하고 있었던 게 뭐냐면요.
네.
안 맞아요?
아니, 아니.
안
<laughs>
<laughs>
맞아요?
최악이에요?
아니야.
불화가 있었나요?
아니, 그게 아니라 불안 전혀 없고요. 저는 너무 신기한 게 이 분이랑은 저랑 되게 비슷한 점이 좀 있다고, 많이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분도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인가 봐요.
네.
근데 제가 왜 이거를 미리 생각을 했냐면 뭐 하는 걸 봤는데 제가 만약에 같은 문항에 나쁨을 선택했다면 이 사람은 좋음을 <laughs> 선택하는 거예요.
좋음. 완전 극과 극으로.
이게 계속 계속 한두 문항이 아니라 계속 면 문항 자체가 너무 이렇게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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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갖고
계속. 그래서 안 맞는구나.
근데 잘 만나고 있잖아요, 우리.
우리 그냥
맞아요.
잘 만나고 있으니까.
행복해요.
일단 이 넷이 잘 만나고 있는데 뭐.
맞아요.
<laughs>
오늘 MBTI 탐구 해봤고 재밌었고요.
네, MC 수고하셨습니다. 작은 박수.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네, 약간 그 느낌이에요.
네, 재미.
정신건강 그림 테스트처럼, 뭔가 날 아는 느낌?
그림 치료. 맞아. 여러분의 MBTI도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만나요. 안녕!
안녕.
굿!
또!
좋아!
요!
안녕!
안녕! 그 소리.
우리 트레이드 마크.
<laughs>